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그, 요, 또 그 며칠 동안 연휴도 좀 쉬고, 그, 아니 주말 쉬었죠? 잘 쉬시고, 어제도 유튜브를 못하고, 어, 오늘 영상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나스닥이 한 십 포인트, 나스닥 선물이 한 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 정도 좀 빠지고 있고요. 오늘이 화요일장을 마치고 제가 지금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요, 그 원달러가 한 약간 지금, 어, 달러가 약간 그 강세로 조금 올랐어요. 어, 그 변동이 있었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외국인들이 오늘 좀 많은 매도를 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은 저는 그런 생각이 아니고요. 어, 우리 그 대박클럽, 아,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오늘 이렇게 그 상당히 큰 폭으로 이게 하락을 한 것은 선물 옵션 만기날이 내일 모레입니다. 목요일 날 우리나라. 그래서 십이월 달에 그 만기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이 사람들로서는. 완벽하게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년을 틀을 짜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좀 분위기가 이렇게, 어, 폭이 좀 컸지 않느냐. 내일은 아마 저는 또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심보를 가지고 나오느냐. 아, 요게 나와 있는데 아침부터 많은 하락을 하면은 올릴 것이고, 아침에 높이 뛰어넘으면 다시 떨어질 것이고, 이제 이런 스타일로, 어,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다 정리, 많은 것도 정리를 했겠지만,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모레 정도는 아마 좀 잠잠한 그런 가두리장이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정도에는 저점 매수, 많이 떨어지면은 저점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한 좋은 기회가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또 현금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가 평소에 사고자 했던 그런 종목들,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할 기회가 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뭐 다시 조정으로 오느니 큰 폭으로 조정으로 들어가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습니다만은 그것은 뒤로 하고 바로 아마 이번 주 말이나 이렇게 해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그 미국 증시가 혼조로 마감을 했어요. 나스닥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 우리나라 지수가 하락을 하고 외국인들이 많은 매도, 많은 매도 물량으로 지수가 하락을 했는데 너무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오고 있다. 다만 지금은 종목별로 아주 명석하게 잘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호재 나왔다고 해서 아침부터 그냥 덤벼들면은 거기다가 완벽하게 매겨버리는 장이 지금 장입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들 특히 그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방송 이런 얘기를 듣고 아침부터 사러 들어가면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몇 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좀 참고 참고 매수를 해보면 아마 좋은 매수 찬스가 되지 않느냐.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저도 실수할 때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람인지라 이렇게 욕심이 앞서니까 그냥 아침에 호재가 나왔다면 덤벼드는 그런 그 스타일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더군다나 오백만 주 이상 전날 거래가 터졌던 종목들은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온들 일단 시초가 대비 밀리는 겁니다. 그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의 십중 팔구는 밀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한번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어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하나 그 종목이 하나 그 생각이 나는데요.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있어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어제 굉장한 그 호재가 나왔는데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엄청나게, 에, 그 띄워놓고 그냥 하여튼 오늘 하루 내 돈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위에서 산 사람들은 십 퍼센트가 금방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주식 투자인데요. 주식 투자인데, 에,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 그런 그 어떤, 어, 에이치엘비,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다음에 또, 어, 뭐, 에이치엘비 그 시리즈가 있죠. 그 종목들이, 에, 거의 다 이런 스타일로 오늘 그 호재를 터트리고 그냥 매겨버렸습니다. 여기서도 보듯이, 여기서도 보듯이, 에, 이 차트를 보면은, 음, 여기는 아침에 좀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안 사러 들어가서 파는데, 이날은, 오늘은 어제 거래가 터지고 오늘 우회가 떴어요. 윗꼬리가 달리고. 그래서 아침부터 많이 사러 들어가다가 걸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이것은 앞으로 당분간, 어, 뭐랄까, 그 한, 여기서 보듯이 한 뭐 며칠 옆으로 횡보 아니면 막 하락을 해가지고 고통을 줄 겁니다. 돈이 또 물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이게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차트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이제 아까 미국 증시 차트는 뭐 굉장히 양호하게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차트는 이렇게 음봉으로 쭉 빠졌어요. 음봉으로 이렇게 빠진 종목을 이 차트를 보고 뭐 조정이 기느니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겠습니다만은, 내일 아침에 한 십오 포인트 마이너스부터 시작이 된다면 쭉 좀 밀리겠죠. 이 사람들이 이십 포인트, 이십오 포인트까지 밀렸다가 양봉으로 만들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생각이에요. 뭐 대체하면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게 십이월 달 선물 옵션 만기 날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쭉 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침에 쭉 올렸다가 올라가는 척하다가 그냥 쭉 빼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내일 아침에 십오에서 이십 포인트 빠져서 시작한다면 정말로 종목을 또 현금 있으신 분들은 박수를 치면서 매수 찬스가 오는 겁니다. 에, 이렇게 대처를 해 주셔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코스닥도 보면은 지금 이 코스닥도 굉장히 뭐, 어, 험악하게 행했어요. 근데 이제 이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니, 거기 때문에 내일 코스닥도, 어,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거래도 만만치 않고요. 그 다음에 이 제약바이오 차트를 보면은 어, 제약바이오 차트가 쭉 이렇게 음봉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뚝 떨어지면 다시 또 양봉이 나오니까 너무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는데, 제가 하나 우려스러운 것이 하나 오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 셀트리온과 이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이게. 근데 셀트리온 제약은 어제 신호를 주었어요. 들어가면 죽는다. 이 들어가면 죽는다 하는 신호를 준 거예요. 어제. 이게 급등한 종목이. 그래서 어, 어제부터 어, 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바로 이게 셀트리온이 오늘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이번에 셀트리온 삼형제로 올랐죠. 코스닥 지수가. 이게 다 또 까먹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오르면 수익 실현을 반드시 여기서 이 정도 선에서 해야 되겠다. 이 신규, 신주로, 어, 들어가시는 분들은 한번 초단기 매매만 염두에 두고 들어가야지, 이건 여기서 또 뭐 오십만 원 간다, 육십만 원 간다 말들이 많습니다만은 여러분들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제 제가 봐서 이 셀트리온으로의 그 지수 올리는 것은 코스닥에서 좀 멈췄지 않겠느냐, 아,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러면 뭐가 그러면 끌고 가겠느냐? 제가 본 견자에서는 이 제가 본 견자에서는 이 거래소의 지수가 그나마, 지수가 그나마 갈 수 있는데, 이 거래소의 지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포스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끌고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지수를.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코스닥 종합주가 지수에 반해서는 약간 셀트리온이 떨어지고 지금 대형주들이 이렇게 코스닥 대형주들이 힘을 못 빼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보다는 이제 거래소 쪽으로의 그 지수 반등이 좀 세게 오지 않겠느냐, 아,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지금 이 거래소의 그 지수는요, 이건 바로 회복, 내일 아침에 빠지면은 바로 회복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지금 그 대형주들이 워낙 많이 떨어졌잖아요. 철강주도 그렇고 건설주도 그렇고 뭐 증권주, 금융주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것들이 떨어진다고 해서 지수가 그렇게 폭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다음 주에는 아마 아니 선물옵션 만기가 지나고 나면은 거래소 쪽에 굴뚝주라든가 아니면 그런 주식이 다시 한번 불을 품면서 내년 연말장, 내년 장을 향해서 아마 선취매 쪽으로 들어가지 않겠느냐.
그게 오늘 하나의 원익 아이피에스입니다. 이 원익 아이피에스라고 하는 이 주식이 코스닥 종목인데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 굉장히 우량주입니다. 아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엄청난 우량주이니까 오늘 이렇게 안 빠졌어요. 이게 이 코스닥이 대폭락하는 의미에서도. 그러니까 이 오늘 오십 원밖에 안 빠진 거예요. 오늘 이거 매매한 사람들은 굉장히 짭짤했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어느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하느냐, 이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게 반도체, 에, 반도체주인데 굉장히 세, 저, 실적이 좋아요. 그런데 에, 이런 것들은 오늘 전혀 흔들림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볼 때 에, 말하자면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자동차라든가 이런 그 실적이 좋은 종목으로서는 계속 장을 끌고 가겠다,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원익 아이피에스도 한번 내년에는 유심히 볼 종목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야기해가지고 계속해서 이 수익이 좀 낮고 여러분들 이거 매매하신 분들은 수익이 좀 짭짤했을 겁니다. 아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 그런 연유에서 오늘 오십 원밖에 안 빠졌는데요. 엄청나게 올랐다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나 겁먹지 마시라 하는 의미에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종목별 차트로 지나가 버렸는데, 삼성전자는 지금, 에, 오늘 보면은요, 이 삼성전자는 오늘 보면은 아침부터 빼려고 밥을 먹었어요, 이 사람들이. 근데 외국인들이 삼백오십만 주. 저는 이, 이것도 이번 주 지수 마무리 되면은 그냥 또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러 들어오는 이 날을 향해서 우리가 한번 사러 들어가 보자. 그런데 지금 원달러 환율이 조금 오르면서 이 삼성전자를 삼백오십만 주나 팔았어요. 어, 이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뭐 일조 오천억, 아니, 어, 천오백억인가요? 아, 삼성전자만 일조 오천억이네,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에, 사실은 그 외국인들이 다른 종목은 삼성전자 팔고 다른 종목, 다른 종목들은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는 거예요. 따져놓고 보면은. 그래서 저는 이 외국인들이 뭐 빨, 팔고 나간다 어쩐다 그러는데 이 삼성전자 대금만 봐보십시오. 이것 팔아가지고 다른 종목 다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지금 이 숨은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의도는 바로 뭐냐? 선물 옵션 만기날이기 때문에 그걸 떨어뜨려 가지고 선물 옵션에서 이 사람들이 수익을 엄청 챙기자 하는 그런 논리입니다. 말하자면. 우리나라 기관투자가들은 여기 또 당하거든요. 이 포스코를 한번 보면 이 포스코도 어, 외국인들이 오늘 여지없이 또 팔았어요. 지수를 끌어내리기 위해서는 그냥 팔아야 됩니다. 이 포스코, 한국전력, 삼성전자, 아, 요것만 관리하면 되는 거니까. 뭐 lg화학은 여러분들 좀 팔았네요. 어제 팔고 오늘 팔고. 힘을 못 비겼지. 그동안에 많이 올라서 차익 실현도 하고. 그 다음에 현대차 요것도 좀 오늘 이 외국인들이 엄청 팔아버렸습니다. 이거 오늘. 근데 이, 이 현대차를 왜 그렇게 파는가를 모르겠더라고. 뭐 오늘 육십만 주 이상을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보면은 뭐 이 또 잔뜩 기대감을 실어놓고 이 현대차 같은 것을 또 죽여버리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다 보면. 그리놓고는 그냥 많이 떨어뜨려 놓고 나중에 확 잡아 돌려버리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이 사람들이 순수하게 해서 이익이 날 수 있는 공간에서는 안 사거든요. 하여튼 에, 좀 음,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오늘. 이 육십이만 주나 팔고요. 이 외국계도 엄청 팔았습니다. 이걸. 내가 이 나이벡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나이벡을 제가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정말 대박을 터뜨리고 갑니다. 지금 이런 주식 꾸준하게 한번 묻어둔 사람들은 정말로 대박 났어요. 이거 더블 나버렸습니다. 더블. 더블은 아닙니다만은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지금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이게 그 나이벡이 하나의 그 호재가 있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 기술 수출, 엄청난 기술 수출로 호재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 나이벡. 그래서 나이벡만 이, 오늘 이 코스닥에서 투자하신 분들은 대박을 쳤어요. 이 종목 한두 개만 잘 잡아도 대박 나는 겁니다. 원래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제가 왜 오늘 가지고 나왔냐 그러면, 요새 이 현대산업개발을 많이 외국인들하고 이 기관총에서 사더라고요. 근데 요걸 보면은, 에, 이 주봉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 이게 현대산업개발이 못 가고 있잖아요. 이 바닥에서.
그래서 제가 이 현대산업개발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장기전으로 묻어둘 사람, 그러면 이런 거 진짜 요거 현대산업개발 장기전으로 묻어둘 사람들은 요거 한번 묻어놔 보세요. 내일 정도 조정, 모레 정도 조정 받으면 야금야금 자기가 일억 원어치를 만일에 이 현대산업개발에다 묻어둔다 그러면은 이천만 원씩, 천만 원씩 사러 들어가는 거예요. 빨 때마다 이렇게. 가지고 한 너댓 번 정도 매수해놓고 한번 기다려보면 한 번에 듬뿍 매수하지 말고요. 이런 걸 매수하려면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오늘 또 아래꼬리 떨어졌죠. 그리고 내일도 한 떨어지면 한번 매수를 해보고, 횡보한다거나 떨어지면은 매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수 흔들릴 때. 올라가면 나왔다가 또 올라가면 또 떨어질 때 다시 이렇게 해서 그 단가를 맞추는 겁니다. 이제 금호산업도 건설주인데 요거 한번 여러분들 매수해 놓으면 돈 됩니다. 제가 여러 번 지금 얘기하는데요. 요거 딱 지지가, 지지를 하고 있죠. 지지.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요거, 요거. 금호산업. 요거 차트가 아주 이쁘고요. 아주 바닥거래량으로 좀 지지하고 있으니까 주식 버려버리지 마시고 조금 인내하고 여기서 걸리신 분들은 가만히 다시 불을 타든가 하면은 반드시 큰 수익이 납니다. 텔레칩스. 요것도 구덩이를 지금 파고 있어요. 구덩이. 구덩이를 파는 거예요. 이 주식이 한번 올라가려면 이게 쭉 빼, 빼, 뺐다가 올라가는 종목들인데 아마 요 종목이 거기에 해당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거래가 뭐 이거 솔직히 이런 거래량을 해서 지금 빤, 뺏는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이거. 에스코넥 텔레칩스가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명신산업은, 명신산업은 여러분들 그 이게 그 신주에 신주, 신주인데, 어, 요거 요새 무슨 뭐, 어, 테슬라 뭐 얘기 나오면서, 어, 슬금슬금 팔아먹죠. 그런데 오늘 삼천만 주가 넘게 거래됐어요. 이게. 이거 위험합니다. 이제 육 거래 달리고 삼천만 주 거래됐기 때문에 이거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시초가가 고가가 되지 않겠느냐. 여기서 다시 간다고 한들 이 사람들이 다 손이 바뀌고 주식이 나왔기 때문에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이렇게 거래가 이제 다 주식이 나온 거예요. 말하자면. 누구나 다 원 없이 샀잖아요. 이걸. 이 신주를. 이제 이제 여기서 이 신주를 다시 뭐 그 사람들이 다시 끌어안는 가지고 이렇게 가겠습니까? 다 나와서 풀렸죠? 그러면 이제 하락만 남아있는 겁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이 명신산업. 들어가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주 초단기로만 매매해야지 이렇게 풀리고 이 신주들 이렇게 풀려버리면 위험합니다. 위험. 위험 신호가 나왔어요. 내일까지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절대 이거 따라 들어가면 녹십자, 유바이오로직스, 한미약품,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이거 할 것 없이 전부 요새 이제 그, 저, 바이오주, 이거 아주 요새 초토화되고 있어요. 이거 조금 자리를 좀 잡아야 됩니다. 지금 유바이오로직스도 자리가 잡아지지 않았습니다. 신호가 나와야 되고, 녹십자도 다시 신호가 나와야 됩니다. 매수 신호. 여기서는 매수 신호 사인이 나왔죠. 여기서는 지지되고. 근데 이게 지금 음봉으로 크게 떨어져요. 이거는 지수 멈춤이 나오고, 이 멈춤이 나와야 매수 사인이 들어가는 겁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그 다음에 한미약품도 그 엄청난 호재를 안고 오늘 들어간 사람들이 좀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이거 조금 좀 실이 걸리겠어요. 예, 걸립니다. 이거 분명히. 왜 그러냐면은 윗꼬리 달리고 거래가 많이 실어졌기 때문에, 더군다나 엄청난 호재가 나왔는데도 뭐 일조 원 뭐 기술 수출 뭐 어쩐다고 그래가지고 엄청났습니다. 이거 한미약품. 그럼에도 이렇게 주가가 힘을 못 빼요. 이런 거 보면은 한미약품이 외국인과 외국인들이 사정없이 팔아버리고 다 개인들이 지금 여기서 덤뱅이 썼어요. 지금 오늘. 예, 여러분들 주의해야 됩니다. 이거. 근데 내일은 이제 올라가겠지만은 여기서 빨리 뛰쳐나와야 돼요. 이, 이, 이런 것들이 돈을 묵히고 나중에 여기까지 떨어져 가지고 힘듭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은 끝났고, 원익 아이피에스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요거 한번 잘 보시라고. 끝난 건 아닙니다만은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은 이제 들어가서 먹잘 것이 없다. 세운메디칼. 세운메디칼은 이게 그 주사기 뭐 쓴다고 지금 이게 난리를 쳤어요. 제가 이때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이거 주사기 파는 거예요. 대박을 쳤네. 결국은, 결국은 대박을 쳤는데 이게 이제 거래가 터졌어요. 윗꼬리 달리고. 근데 요것은 지금 이렇게 거래가 아, 없던 거래 터졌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움직거립니다. 한 번은. 이것보다 거래가 더 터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관계가 없어요. 더 올라가요. 근데 이것보다 거래가 죽으면서 올라가면 그때는 빨리 다음날 털고 나와야 됩니다. 다음날, 다음날. 예, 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것보다 내일도 거래가 더 터지면서 양봉 올라가면 보유, 보류, 보유지만은 이것보다 거래가 이 정도 죽으면서 내일 이 정도에서 음봉이 나왔다면은 다음날 팔아버리는 게 다음날. 이거 참 아쉬워요. 예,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축하드립니다. 이 삼천당제약은요, 오늘 거래가 섰는데 요것은 숨은 호재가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삼천당제약 분명히 이게 숨은 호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아주 위로 가려고 하는 습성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이, 이 종목이. 그 다음에 이제 유니캐스트, 이것도 엄청난 기술력을 지금 가지고 있죠. 저는 유니캐스트가 숨은 보석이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주봉으로 보시면 어, 이렇게 그 꼭지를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양봉이 나왔죠. 하나 둘 세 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살짝 조정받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말하자면 하나 둘 세 개 양봉 내고 하나 두 개 가고 하나 가고 두 개 가고 하나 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세 개 나왔으니까 양봉 음봉 하나 나오고 다음 주부터는 뽑을 것 같습니다. 이 저점에 써놓으시면은 상당히 돈이 됩니다. 여러분들. 음, 올리패스. 올리패스는 뭐 요새 알엔에이 그 인공 유전자 특수 개발 기술을 활용해서 알엔에이 치료 개발주다 해서 요거 굉장히 그 각광받고 있을 종목입니다. 그래서 올리패스 제가 보면은 이거 어 아마 올해 내지는 내년에 대박 칠 종목이 바로 요거, 어 요거지 않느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요사이 그 하나 그 동아 소시오홀딩스하고 계열사 그 종목이 요새 좀 뛰고 있죠. 그게 그 알엔에이 원료가 모자란다고 그래가지고 그 어제 그 상한가 친 종목 에스티팜, 에스티팜, 에스티팜하고 올리패스 이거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로테믹스 요것도 어 굉장히 그 주시를 해야 할 종목인데요. 프로테믹스도 알엔에이 치료제, 탈모 치료제도 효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요거 여러분들 그냥 간과에 넘겨서는 안 됩니다. 요거 단기 매매도 좋고요. 어, 수익이 내일 한번 이렇게 약간 밀리면은 엄청나게 좋은 그 종목입니다. 한번 매매 충분히 해볼 만합니다. 수익도 짭짤하게 날 거고요. 제가 강력하게 한번 어, 말씀을 드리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분위기로 봐서는 에, 그 바이오주 녹십자라든가 어, 유바이오로직스라든가 한미약품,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이 지금 서리를 맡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코스닥 어, 그런 보다는 아마 종목별로 선별을 해야 되겠지만 거래소 쪽에서 굴뚝주 이런 것들이 또 지수를 이끌고 가지 않겠느냐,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하여튼 오늘 그 두서없이 어, 이렇게 몇 종목 언급을 했는데요. 어, 우리 대박, 대박님들 좋은 수익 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길 빌면서 오늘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